안녕하세요. 뉴저지 부동산 쌤 Realtor Richard Choi입니다. 오늘은 trump 대통령의 최근 관세 정책이 미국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유에스 뉴스, 타임, 뉴스위크, 리얼터 닷컴 등을 참고해서 구성해 보았습니다. trump 대통령이 발표한 관세 정책이 초반부터 갈팡질팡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각국의 관세를 적용하기 시작하면서 물가 상승의 불안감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캐나다와 멕시코가 일부 품목에서 관세 면제를 받았다는 건데요. 특히 주택건설에 중요한 캐나다산 목재가 관세에서 제외된 것은 건설업계에 큰 숨통을 틔워줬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많은 건설 자재들이 관세 대상이어서 전체적인 주택시장에는 다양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관세가 미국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모기지 금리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그런데 흥미롭게도 관세 발표 이후 모기지 금리가 오히려 하락했어요. 삼십 년 고정 모기지 금리가 하루 만에 십이 포인트 하락해서 육 점 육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금리 하락이 항상 좋은 소식만은 아닙니다. 모기지 금리가 떨어졌다는 건 겉으로 보면 좋은 소식처럼 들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집을 살 때 빌리는 모기지 이자가 낮아지니까요. 즉 매달 내는 돈이 줄어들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왜 항상 좋은 소식만은 아니다라고 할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모기지 금리가 왜 떨어졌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관세 정책이 발표되자 주식시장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고 국채 같은 안전한 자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국채의 인기가 많아질수록 가격은 오르고 대신 수익률이 떨어지겠죠. 반비례하거든요. 모기지 금리도 국채 수익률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함께 떨어져요. 문제는 금리 자체가 아니라 그 배경이에요. 금리가 내려간 이유가 경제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입니다. 즉 앞으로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거든요. 금리는 내려갔지만 집값은 오르고 자재 비용도 상승하고 건설 지연 등 다른 문제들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비 오는 날 우산을 공짜로 받았는데 그게 폭풍 전야라면 마냥 기쁘진 않겠죠. 금리가 낮아도 경제 불확실성, 물가 상승, 실업 우려 등 복합적인 문제가 같이 따라오면 집을 사는 결정 자체가 더 조심스러워질 수 있어요. 즉, 금리 하락은 단기적으로는 이득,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불안정한 경제 상황의 신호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관세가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 두 번째, 건설 비용 상승 문제가 있습니다. 전국 주택건설협회 National Association of Home Builders라는 단체에 따르면 관세로 인해서 신규 주택 건설 비용이 평균 구천이백 달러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목재는 관세에서 면제됐지만 주요 건축 자재들인 철강, 알루미늄, 석고, 구리전선, 가전제품 등 다양한 건설 자재에 관세가 적용되면서 비용 상승은 불가피한 상황이죠. 이런 비용 증가는 결국 집을 구매하는 소비자에게 전가될 수밖에 없겠죠. 셋째, 공급망 차질 문제가 있습니다. 높아진 관세로 인해서 수입이 느려지거나 줄어들 수 있어요. 자재가 제때 오질 않아서 건설 일정도 미뤄질 수 있겠죠. 이는 주택 공급 감소로 이어지고 결국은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특히 소규모 건설업체들은 이런 상황에 더 취약하죠. 관세 정책은 주택시장의 분야마다 다른 방식으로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서 저렴한 집, 고급 주택, 새로 짓는 집, 리모델링하는 집 등 각 상황마다 영향을 받는 정도가 다릅니다. 일반 주택시장의 경우 일반 주택 구매자들은 이미 높은 주택 가격과 금리로 부담을 느끼고 있는데 추가 비용 상승으로 구매력이 더 약화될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작은 집을 선택하거나 저렴한 마감재를 고르는 등의 방식으로 적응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는 불확실성 때문에 구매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반면에 고급 부동산 시장은 의외의 수혜를 볼 수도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고급 부동산은 주택시장 혼란 속에서 오히려 안전한 투자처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하면서 부유층 투자자들이 실물 자산인 고급 부동산으로 돈을 옮기는 경향이 있거든요. 실제 백만 달러 이상의 주택은 최근 이십일 개월 연속 가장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고급 주택 구매자들은 모기지 의존도가 낮아서 금리 변동에 덜 민감합니다. 고급 부동산을 사는 사람들, 부유층이겠죠. 경제가 조금 불안해져도 큰 영향을 덜 받아요. 고금리 시대에도 현금이나 자산이 많아서 모기지 없이 집을 사거나 가격이 좀 올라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 부동산 시장은 불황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잘 들으세요. 이러한 시장 변화는 미국 부동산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투자 기회 측면에서 보면 현재의 시장 불확실성은 오히려 준비된 투자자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구매자가 줄어든 지역에서는 가격 협상력이 높아질 수 있죠. 매물이 오래 시장에 남아있는 경우가 늘고 있으니까 더 나은 조건으로 협상할 여지가 생겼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즘처럼 경제가 불안정하거나 금리가 높으면 집 사려는 사람이 줄어들 수 있죠. 그런데 팔고 싶은 사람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시장에 오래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럴 때는 가격 좀 깎아주세요, 혹은 수리 좀 해주세요 같은 조건 협상이 쉬워집니다. 즉 구매자 입장에서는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중장기적으로는 희소성 때문에 값이 오를 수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도 집이 부족해요. 인구는 늘고 있고 젊은 세대들도 독립해서 새 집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설은 자재비 상승, 인력 부족, 공급망 문제 등으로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지금은 가격이 좀 흔들려도 시간이 지나면 공급 부족 때문에 집값이 다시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면 지금은 집이 잘 안 팔려서 내가 유리한 조건으로 살 수 있고, 앞으로는 집이 더 귀해져서 그 집값이 오를 수도 있다. 이런 점들을 잘 고려해서 타이밍 좋게 집을 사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위험 요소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건설 비용 상승, 경제 불확실성, 그리고 가능한 경기 침체 리스크가 있으니까 현금 유동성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신축 주택이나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계획 중이라면 건설 지연과 예산 초과 가능성을 반드시 고려하세요. 또한 금리 변동성에 대비해서 고정금리 대출을 고려하거나 변동금리로 대출했을 경우에는 향후에 금리 상승에 대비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지역별 차이를 활용하도록 하세요. 모든 지역이 관세 정책에 같은 영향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산업 구조와 지역 경제 상황에 따라 기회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럼프가 강조한 제조업 부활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러스트벨트 지역은 장기적으로 투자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수입 의존도가 높은 경향이 있는 엘에이나 뉴욕 같은 해안 대도시 지역은 단기적으로 더 큰 비용 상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각 지역의 경제 구조와 성장 전망을 분석해 보도록 하세요. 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앞으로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건설 비용 상승과 경제적 불확실성이 주택시장에 부담을 주겠지만 모기지 금리 하락은 일부 구매자에게 기회가 될 수는 있습니다. 고급 부동산 시장은 상대적으로 회복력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중장기적으로는 미국 내 제조업 활성화가 경제를 강화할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의 조정은 불가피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은 해외에서 수입하지 말고 미국에서 직접 만들자는 게 그 목적이에요.
그렇게 되면 미국의 공장은 증가를 하고 일자리가 증가를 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겠죠. 결국 장기적으로는 경제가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갑자기 수입이 줄고 미국 생산이 당장 늘지는 않지요. 자재 부족, 비용 증가, 공급 지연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즉, 과도기적 혼란과 불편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시장 변화를 주시하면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기회는 항상 존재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뉴저지 부동산쌤 Realtor Richard Choi였습니다. 감사합니다.